안녕하십니까. 충성TV 오늘의 요리 시금치 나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시금치를 데쳐서 깨끗하게 씻어서 시금치가 긴 거는 이렇게 잘라서 물기를 꼭 짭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고명에 당근채를 곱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양념을 위에 곁들이면 안 되고요. 반대로 자, 옆에 제가 양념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양념을 넣고 고루고루 양념을 섞어서 저는 시금치를 넣어서 이렇게 무칠 겁니다. 자, 저는 시금치 간단하게 하는 양념, 소주를 조금 첨가하고요. 갓 짠 참기름 좀 많이 넣고요. 그 다음에 꽃소금하고 맛소금으로서 간을 합니다. 그게 제 팁입니다. 꽃소금하고 맛소금으로서 간을 맞추고요. 그 다음에 깨소금이나 통깨 넣고 간마늘 넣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을 이렇게 고루고루 자, 섞은 후에 양념이 고루고루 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를 이렇게 넣고 됐습니다. 제가 지금은 핸드폰 산발이가 없어 가지고 맛있는 시금치 무침. 원래 저 보면은 시금치 위에다가 양념을 위에다가 해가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양념을 잘 만들어 가지고 섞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시금치를 고명을 자, 지금 시금치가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시금치가 정말 맛있는 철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한번 시금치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